그러시죠? 식사 잘하셔서 평안한 게 아니라, 그죠? 찬양 소리를 듣고 그 가사를 듣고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올해 들어와서 이제 작년에는 계속해서 헌신 예배를 제가 인도를 하고, 올해 들어와서는 이제 헌신 예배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부교역자들한테도 설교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 이렇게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설교권을 내준다라는 것은 굉장히 부담이긴 한데 제가 열심히 준비해도 되는데 이제 그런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제가 기회가 있을 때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를 작사 작곡한 사람들의 일생이 어떤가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아마 귀한 시간이 되리라 생각하는데, 제가 설교하는 패턴을 보셨을 때 이렇게 설교하는 거는 아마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을 겁니다. 제가 어떤 한 사람을 특정해서 지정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오늘부터 좀 기회가 되는 대로 여러분과 아주 좀 특별한 시간을 잠시 이렇게 좀 가지려고 합니다. 모쪼록 오후 찬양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거에서 현대까지 많은 사람은 인생의 시작점에서, 내가 출발하는 그 시작점에서 얼마나 갖추고 있느냐, 얼마나 갖추고 출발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출발한 인생의 시작점이 조금만 더 부했으면, 조금만 더 지식층이었으면, 조금만 더 정치인 가정이었으면, 뭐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까? 저는 참 좀 부족합니다만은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습니다. 환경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문화와 교육 등에 따라서 삶의 지표가 달라진다, 이런 이야기를 하곤 하죠. 여러분, 가난한 집안에서 카이스트까지 들어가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외고에 들어가고 과고에 들어가는 그 학생들이 부모의 뒷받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한계에 다다랐다라고 하는 어제 다큐멘터리를 보게 됐습니다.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더 이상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이 없다. 처음부터 태어났을 때부터 부한 가정에서 엄마 아빠가 밀어주는 가정에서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 나레이션 하는 사람이요, 얼마나 막 목이 메일 정도로 하는데 보는 내도록 이 가슴이 뭉클해지더라고요. 여러분, 그만큼 우리는 인생의 출발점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런 것을 보며 부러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신세 한탄으로 전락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런 인생의 출발이 마냥 좋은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항상 평탄한 길 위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찬양 가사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회복시키소서 지친 나의 영혼을, 회복시키소서 상한 나의 마음을, 상처받은 병든 내 몸을. 제 나름대로 이렇게 가슴에 새기면서 찬양을 듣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남들이 보기에는 좋은 출발인 것 같지만 스스로는 그렇지 않을 때가 많다라는 것도 우리는 공감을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람이 영국의 그레이트 버크햄스테드에서 태어나서 음악 활동에 전념했던 한 사람, 윌리엄 쿠퍼라는 사람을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쿠퍼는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영국 성공회 목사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성직자 가정에서 태어났다는 것은 굉장한 명예였습니다. 대단한 거죠. 그런데 어머니는요, 또 왕족 출신이에요. 아버지는 성직자고 어머니는 왕족 출신이니까 누가 봐도 명예는 최고입니다. 누가 봐도 이 인생은 풀릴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그런데요, 여러분, 이 인생이요, 두 번의 아픔을 겪는 뾰족한 가시를 뿌려놓은 듯한 그 가시밭길을 걷게 됩니다. 첫 번째 일은요, <clears throat> 쿠퍼가 나이가 6살이 됐을 때 왕족 출신인 어머니가 죽게 됩니다. 어머니의 죽음은요, 왕족 출신이 죽기 때문에 물론 여성 쪽의 역할이 얼마나 크겠습니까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족 가문에 태어났다라는 것은 굉장한 특혜였죠. 그런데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죽었습니다. 어린 나이 쿠퍼에게는요, 어머니의 죽음이 큰 상처로 남았습니다. 성직자 아버지의 아들로서 살아갈 형통함, 명예 이런 것은 없어지고 불안만이 가득했습니다. 그의 삶을 목지어 오는데요, 얼마나 불안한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 쿠퍼는 어릴 때부터 몸이 너무 약했습니다. 소심한 성격인데다가 사회에 부적응하고 머리는 또 똑똑했어요. 법을 공부해서 변호사까지 됐는데 이 사람이 뛰어난 머리를 가졌지만 심한 우울증을 가졌습니다. 무대 공포증을 가졌는데 어느 정도냐면 이제 법정에서 변호사로서 이제 법정에 서게 되는데 이 말을 못 해가지고요, 변호를 해야 되는데 변호를 못 하는 거예요. 너무 똑똑한데도 우울증과 무대 공포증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쿠퍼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굉장히 힘들어서 바람 잘 날 없는 고생의 연속, 바로 부적응의 삶을 이 사람은 살아야 했습니다. 6살 때부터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야 했습니다. 급기야 이 쿠퍼가 <clears throat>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우울증이 극대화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이제 자살을 시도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대로 손을 긋기도 하고 뛰어내리고 싶은 욕구 이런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방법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다양한 자살 시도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쿠퍼를 정신병동에 집어넣습니다. 여러분 인생 한번 보십시오. 절망 그 자체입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날 이후로 마음이 복잡해서 이 아이는 자라나지를 못하는데 거기다가 병도 있고 건강이 약하니까 이제 많은 사람이요, 이 친구를 병원에 넣어버립니다. 정신병동에 넣어버렸습니다.
어두운 삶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쿠퍼에게는 정말 돌파구가 필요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이 살아온 인생 속에서 어떤 한 기점을 시작해서 돌파구를 찾으려고 굉장히 몸부림쳤던 그런 시절이 있으십니까? 저도 아직 젊습니다만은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불안하고 공포의 눈물과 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그 무렵에 이 쿠퍼에게 지난날의 아버지, 어머니가 했던 말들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바로 성직자 가정에서 양육받았던 말씀의 교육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성경이라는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이 절망과 우울과 자살 시도하며 정신병동에 있던 그 아이가 이제 청년이 되어서 성경을 뒤적이게 되는데 성경을 탁 펴는 순간 제일 먼저 등장한 본문이 이 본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요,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이 아니라 굉장히 당황스럽게도 죄와 은혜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한번 또 띄워주시겠습니까? 로마서 3장 <clears throat> 23절로 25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clears throat> 내용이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그런데요, 쿠퍼가 이 말씀을 읽는 순간 상당한 충격을 받습니다. 네가 병들었으니까 낫게 될 것이다, 이런 은혜의 말씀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보라, 새 것이 되었노라, 이 말씀을 들었다면 더 행복했을 텐데, 그런데 그 말씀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이렇게 말씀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는 깊은 묵상에 빠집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내 아들 쿠퍼야, 잘 들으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누구나 연약한 죄인이다. 건강한 사람도, 부한 사람도, 멀쩡한 가정도, 다친 사람도, 너같이 병든 자도, 정신병동에 있는 자도 모두가 연약한 죄인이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가 아니면 영광에 이를 수 없다. 이 말을 듣는데요, 이 친구가 감격을 받습니다.
6살의 어머니 죽음과 정신병까지 약한 몸으로 긴 세월, 무려 25년이 넘는 세월을 그가 이렇게 살다가 마지막 33세가 되던 그 해에 로마서 3장 23절 25절 말씀을 읽고 충격에 빠지고 깊은 묵상에 들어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쿠퍼와 동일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구원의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 동부제일교회 위에 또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1장 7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clears throat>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여 새로운 피조물로 살게 하는 것은 무엇이 우리를 그렇게 산다고요? 예수의 피가. 오늘 앞에 찬양도 불렀잖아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보혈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을 올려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치유와 회복, 과거의 영광으로 다시 세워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내가 여기 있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이 쿠퍼가 깨닫게 되는데, 드디어 Who am I? 내가 누구인지를 질문했고 내가 누구인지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졌습니다. 한번 말씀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졌다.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졌다. 여러분, 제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내 인생의 재해석. 제가 처음에 전환점이라고 썼습니다. 딱 전환점이 되어서 바뀐 인생인가 이렇게도 생각해봤는데 돌이켜보니까 쿠퍼는요, 딱 이 시점이 되어서 그 말씀을 듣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 것으로 믿음으로 고백했지만 여전히 이 아이는 병들어 있습니다. 여전히 이 아이는 건강하지 못합니다. 여전히 이 아이는 틈만 나면 자살 시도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이었습니다. 똑같은 일상이 반복이 돼요. 그래서 저는 재해석이라고 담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우리의 인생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시키소서, 지친 나의 영혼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새로운 인생의 재해석이 일어나는 놀라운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동부제일교회가 이런 전환, 아니 전환이 아니라 재해석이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될 때에 여러분, 똑같은 일상을 살아가더라도 우리 교회만 오면, 예배만 참석하면 얼마나 행복해지겠습니까? 내 인생이 달라지는데요.
똑같은 일상이지만 내 생각이 달라져 버리고 내 관점이 달라져 버리니 놀라운 인생을 경험하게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쿠퍼의 인생은요, 몰리 언윈이라고 하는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목사님 부부인데 이 부부를 만나서 빠르게 회복되고 또 한번 뉴턴이라고 하는 목사의 가정을 만나서 또 회복이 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정을 만나면서 쿠퍼는 많이 회복이 됐어요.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이때부터 쿠퍼가 펜을 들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요, 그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목사의 가정에서 보살핌을 받으면서 펜을 드는데 그가 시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의 펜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런저런 인생의 여정을 고통과 아픔과 회복의 시간을 거쳐가며 시를 써내려가는데 과거에 로마서 3장 23절 25절의 말씀에 읽으며 충격에 빠졌던 사실이 머리를 스쳐 지나갑니다. 자신의 뇌리를 꼭 박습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가 아니었다면 내가 있을 수 없구나. 그때가 아니었다면 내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없구나. 쿠퍼에게는 이 말씀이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해주셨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중요한 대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목사 부부를 만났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마 이 윌리엄 쿠퍼가 오늘 우리 시대에 아마 살고 있었다면 이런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으로 제가 이 가사를 한번 적어봤는데요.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그죠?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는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네. 여러분, 이 찬양 2절 가사인데요, 우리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불러볼까요? 반주됩니까 혹시? 네. 예, 악보 있으면 한번 불러주십시오. 여러분, 이 가사를 보시면요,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뭐였다고요? 하나님의 은혜였어. 한번 불러봅시다. 2절 가사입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봄에 고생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당연한 것 아니라 우리 힘있게 한번 고백합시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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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여러분, 만약에 쿠퍼가 있었다면 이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살아왔던 그 인생, 내 차라리 죽었으면 못 살겠네, 못 살겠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 말씀을 딱 보는 순간 똑같은 일상이지만 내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귀한 일입니다. 이 쿠퍼가 이렇게 이 고백을 아마 써내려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간절한 마음을 담아 시를 써내려가는데 그의 가슴을 울리는 성경 구절이 또 있었습니다. 여러분, 스가랴 13장 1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주님을 위하여 열리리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까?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여러분, 쿠퍼에게는요 정말 이 보혈이 그냥 막 끌어올랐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읽는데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이것을 딱 보는 순간 다시 한번 가슴에 불이 타오르는데요. 그의 삶에 정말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성경이 그를 만나 대화하며 그의 삶의 치유와 회복을 나타내는 것이 이전의 행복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었어요. 어머니가 살아계신 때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열심히 목회하던 그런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어머니가 없고 아버지도 목회가 힘들고 자신의 몸은 병들어 있는데 여전히 그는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고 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된 것이 스가랴 바로 13장 1절입니다. 그가 이 말씀을 읽고 무려 25년 시간에 동안 고통을 겪어야 했던 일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점검을 하게 되고 재해석을 하게 되는데, 그가 이렇게 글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을 다시 새롭게 하는 인생의 재해석이 일어났습니다. 시를 써내려가는 순간 그 순간 눈물을 적시며 한 자씩 달라진 인생의 의미를 재해석해 내려가는데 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날 정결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찬송가 258장을 작사한 윌리엄 쿠퍼의 놀라운 신앙 고백입니다. 이 찬송 우리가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258장입니다. 가사를 생각하며 함께 고백합시다. <clears throat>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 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제가 이렇게 예배 설교 중에 찬송을 잘 안 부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찬송을 이렇게 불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쿠퍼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인생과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쿠퍼는 하나님의 말씀을 탁 접목한 순간, 그 말씀에 감동이 일어나는 순간, 생명샘에서 보혈이 터져 나오는 순간, 그의 인생은 동일했지만 인생의 전환점, 다시 말하면 인생의 재해석이 일어나는 놀라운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매일매일 이런 인생의 재해석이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빌립보서 1장 8절 말씀인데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여러분, 내가 그들을 사모하는데 얼마나 사랑한다고요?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심장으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우리 신앙인은, 우리 동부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은 한 번 수혈받았다고 해서 인생이 새로워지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심장으로부터 오는 피를 수혈받아서 그 보혈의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each day, 매일매일 매일매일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 인생이 재해석되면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나로부터 다른 일들도 재해석의 여지가 생겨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내가 바뀌면요, 내 인생의 재해석이 일어나면 내 옆에 있는 사람도 파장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왠지 아세요? 윌리엄 쿠퍼가 인생을 재해석하고 작사를 하고 시를 쓰고 오늘까지 남겼더니 누가 영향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와 저와 여러분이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샘물과 같은 주의 보혈의 능력을 경험한 쿠퍼의 인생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는 찬송가 258장을 부를 때마다 누가 작사했는지는 관심이 없지만 하나님이 이 샘에서 보혈의 능력으로 나를 살려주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놀라운 고백의 현장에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짐으로 우리를 통해서 인생이 재해석되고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인생이 재해석되지는 놀라운 은혜가 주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윌리엄 쿠퍼가 작사한 258장 찬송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여러 가지 많은 상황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의 인생의 새로운 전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일생이라도 동일한 일상이라도 이제는 내 인생을 주의 보혈로서 재해석해서 나도 바뀌고 다른 사람에게도 재해석의 여지를 남길 수 있는 우리 동부제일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 참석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수혈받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자녀들, 내 아들, 내 딸, 내 손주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의 심장에서 나오는 수혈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감사의 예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귀한 예물 드린 손길 위에 주께서 함께 하시고 사랑하는 두 부부가 노년의 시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건강하게 주에게 주의 심장에서 나오는 피를 수혈받아 건강하게 남은 생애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설교 중에 찬송가를 함께 불러서 따로 찬송을 하지 않겠습니다. 교회